뭐다? 아니.
야, 진짜, 진짜. 아니, 근데 왜 안 만나? 키스라도 해, 제발! 너보다? 아니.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치즈야?
이 데이트 이후로 혜원에게 어떤 자세를 취할지가 좀 기대가 돼요. 궁금합니다. 네, 서경도 마찬가지. 아, 서경도. 서경도 마찬가지. 우리가 이맘때 되면 하는 게 뭐 일단 최종 풀 좀 예측을 해보는 시간이 있는데.
응. 치즈가 들인데?
데이트하고 싶다고. 언니랑?
아, 또 열받네. 벌써부터.
근데 이러다 또 진짜 ex 데이트하는 거야. 또 힘들 수도 있어.
어떡해!
머릿속으로만 생각했는데 이제 입 밖으로 뱉는 거야.
음.
헤어진 사이잖아? 근데 이렇게까지 나한테 뭐라고 할 게 있나?
근데 성종도 그러잖아.
너도 그랬잖아.
이렇게 진짜 이름
옷 때문에.
응.
하나하나 가지고
맛있다. 달콤해. 좀 어색해 지금.
음.
불편해. 아, 너무 어색해. 처음 만나보다.
잖아.
난 그 문자 오자마자 갑자기 밥맛이 뚝 떨어지던데.
솔직하네.
<laughs> 혼난다. 앉아보지 못한다. 네 얘기를 해, 동진아. 나름의 얘기를 해야지. 마음을.
아예랑도 얘기하기 싫어하고. 응.
아는데, 우리 아는데?
조금 내가 생각을 좀 잘못했던 것 같아.
혜연이는 풀렸어, 좀.
왜냐면은
마음 바로 풀려.
혜연이 바로 풀려.
싱글 벙글 되셨어요. <laughs>
아, 개오바.
야, 이거 좀 설레잖아.
응. 야, 근데 너무.
여기 하고 있어봐. 야, 이렇게잖아. 야, 이거 안 돼. 이거 진짜. 난 안 돼.
야, 이거.
나 이렇게 하면 다음날 사귀어야 돼.
나는 그날. <laughs>
야, 여기 핫도그 진짜 맛있다.
잠깐만. 지가
또? 지갑 또?
아니야, 이번엔 챙긴다고. 이번엔 챙긴다고.
아, 잘했네. 아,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나왔어?
취향.
야, 꽈배기 존나 맛있다.
이게 진짜
안녕하세요.
이거
스마일보다 맛있는데?
에?
오빠 잘생기게 나왔어.
아닌가? 그냥 사겨. 얼굴
우와! 왜 만져?
갑자기?
뭐 몰라. 그 무슨
귀여워서 미치겠나봐.
그니까.
다해도 주인공이야. 그 심바 나오는 게 뭐지?
강력한 아니고
라이언킹.
라이온킹 주인공.
내주는 온통 오빠였어.
또 말 예쁘겠다고 반하겠다.
그 완전 이거 응팔 그거잖아. 내 신경 논톤 너였어.
음.
<laughs> 둘이 또 싸운다 안 싸운다.
싸울라고.
여기서 나도 싸운다.
싸우지.
그냥 걷는 거지.
왜 또 그렇게 말을 하냐고. 여기까지 와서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나랑 거리도
내가?
네가 오면 되잖아.
음.
맛있겠다.
안 썼네? 상정민형?
아찔아찔했어, 근데.
아유 맛있다 라는 생각만 했었어요.
저러니까 속 터지는 거야, 유정이 막. 그러니까 생각이 섬세하니까.
와우.
아, 둘이 데이트 재미없어.
너네 둘은
그니까.
반지 꼈었어?
반지?
아니지?
반지를 왜 만들어?
커플링을 딱히 막 그렇게 해본 적 없는 것 같아.
아 진짜? 전 남친이랑 안 했었어?
아, 진짜 저딴 말 못하고.
안 했어. 약간 반지를 안 좋아했어. 나는 좀 눈 마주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
눈이 예쁘잖아. 아니, 눈이 귀엽잖아.
나 한 번만 봐줘봐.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Look at me, look at me.
너한테
내가
나를 바라봐.
구애하는 거야.
현 누나랑 동진이랑 무슨 데이트 하려나?
그러니까 물어볼 걸.
응?
뭐하냐, 희연아.
생각나나 봐. 생각나면 혜연이한테 보낸다 했잖아.
나 왜?
한 번이라도 듣는다가 생각나면.
미친!
그치 괜찮아.
오.
그리고 은연중에 지금 계속 혜연이 얘기를 하잖아.
음.
혜연이는 아, 나 이렇게 뭐 해줬다 이렇게.
음.
나 A.
그래서 주원이 형 봤는데
아니, 왜 자꾸 X 얘기를 해?
이상형은 혜원이 이상형은 뭐야?
혜원이 얘기 겁나 하네.
이거 완전 X 데이트네. X 복귀 데이트.
음.
오, 너랑 비슷해. 너 날카로워.
베일레?
데일레 먹니?
자 소고기 먹으러
말하는 거. 근데 진짜 편하게 들어가라.
근데 지금 계속 누나 얘기하고 있고 그러니까.
내가 뾰족해.
서경이 주원가에서 내 추억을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그니까.
나를 서경 누나가 신경을 많이 안 쓰고 있다? 혹은
이제 알았어?
미안한데 희연아, 너는 혜원이 얘기 계속했어.
동생으로 생각하고 제 앞에서 혜원 누나 얘기 계속하고 주원이 형 얘기 계속하고 뭐 이런 걸로 봤고 혜원 누나랑 데이트가 진짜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몰랐어, 이제 알았어.
계속.
아!
아, 진짜 왜 이래.
기분 개어진다.
그래서 오히려 정리를 하기가 수월.
이틀 남았어.
짜여진 판에 의해서가 아니라 나한테 먼저 이야기할래? 대화 좀 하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걸 원했는데 하는 거 없고.
근데 하는 거는 you.
응.
그래서 내가
답답하지. 몇 살이 남았는데 9살
응. 맞아.
좀
많은데 자기가 있어.
9살인가?
오, 7살인가 9살인가?
괜히 보냈다 생각해.
언제까지 가르쳐?
<laughs> 괜히 그래서 들뜨게 하고 아쉽지 않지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매일
리더를 언제까지 하냐고 유정이가. 그래, 기대하고 싶어. 기대하고 싶어. 내가 믿었고 막 사랑했으니까.
그치.
기대를 했어, 그런 모습을. 그리고 나도 그렇게 그래서 내가 또 다 짜증나서 난 이제 또 이제 상대한테 짜증나고.
근데 그냥 받아들여야 돼. 바꾸려고 하면 뭐 자체적으로 바뀌는 거 아니면.
응. 그냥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헤어지는 거밖에 없지.
지금 유정은 어쨌든 주원이랑 좀 뭔가 계속 그거.
버려야 돼. 창진이 옷 아니야?
<laughs> 근데 저러는 게 더 귀엽지 않아?
아까 그 폴로 셔츠?
그니까 무조건 뚫었네.
주원이는 뭐야? 마음이? 한번 해봐.
<laughs> 흉악한 거 같네.
아, 오늘도 그냥 넘어가질 않는구나. 오늘 좀 다들 마음이 혼란하게 예상을 해서
재밌겠다, 진실게임.
맞는 것 같아. 창진이 옷 맞는 것 같아.
좀 걱정이 많이 됐어요.
과연 주원 차에 탈 것인지.
근데 주원이랑 창진이랑 같은
이렇게 되면
그니까.
차잖아.
아, 에바야!
여기 털에!
왜 탓하래?
여기 털에!
주원이한테는 기회일 수도 있잖아. 비교 계속 돼가지고.
그러네.
같이 해 또.
아.
완전 좋아. 나 이거
아, 이 뻔한 반지 클리셰.
그니까.
저는 비즈 반지, 저는 환승연애 1부터 정권이랑 민영이.
어.
휘연이 오늘 눈 돌아가겠네. 너도 반지 했잖아! 이렇게 하겠네, 둘이.
헐, 맞네. 생각해보니까.
어, 뭐야, 반지? 둘이 맞췄어? 이러면 어, 맞췄어. 이렇게 한 다음에. 또 휘연이 이제 클로즈업 싹 되고.
음.
랄랄라, 랄랄라.
아니.
<laughs> 창진이 바뀌었다, 차.
노래도 따라 부르고.
음.
그만 좀 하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창진이.
내 목소리는 뭐야? Hi, hi, I'm so high, high, high.
아, 미친.
아, 가만히 좀. 이렇게 하면 <laughs> 창진이가. 주원아, 가만히 좀 있어.
갑자기 그럼 급정거.
걱정하면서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데 입 이렇게. <laughs>
여기 옛날 환년 거기 아니야?
그니까, 좀 비슷해 보인다?
여기 호민이랑 응, 주희랑 그 진실게임 했던 그거 같은데.
그니까, 거기 같아. 응. 아, 미안. 근데 형은 끝났어.
응, 거기.
고마워. 네가 만든 거다. <laughs> 주원이 표정 봐. 완전 싹 받았어.
귀엽다.
아, 이건 이 정도 진짜 만화에서만.
또 옷을 걸치고 하면 또 저런 진짜 분위기 연출되잖아.
진짜. 아, 귤 선물을 왜 들고 가? 숙소도 아닌데.
아니, 신혼여행 끝났어?
그니까.
어쩔 거니. 우리 귤 샀어. 신혼여행 끝났어.
여행 마치고 온 부부가 마치 귤 선물 들고
이 캐치했어 또.
아이고.
그게 좀
아니, 그리고 아, 진짜 저런 건 솔직히 안 해야 되는데.
그리고 막 이상한 반지를 이렇게 끼고 있더라고요. 그 두들리 같은 손에.
<laughs> 두들리 같은 손에.
너무 짠긴 했던 것 같아요.
반지 봤어, 방금. 봤어?
손에 못 보던 반지가 있더라고요.
아, 자기도 있으면서 왜 이래.
그니까.
그리고 휘연이가 그날 되게 멋있게 입고 나갔다 왔더라고요.
아, 옷차림이 뭐
아, 진짜.
제일 차려입고 제일 깔끔하게 하고 나갔다 와서 반지도 끼고 있길래 그래도 저는 이제 대충대충 하고 오겠다 하고 세상 예쁘게 <laughs> 꾸미고 나갔다 온 걸 보니까
어쩌서. 아, 똑같구만 평소랑 뭐 씨. 청자켓 하나 입었구만.
자기도 있으면서.
아, 휘연이 네 생각만 했대.
휘연이는 좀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은 여전히 있었나?
<laughs>
제가 좋아요,
최종 선택에 관한 노골적 질문.
노골적 질문 금지.
세 번밖에 없는데?
그때부터 질문을 생각했어요. 뭘 해야 할까? 최대한 알차게 쓰고 싶어.
그런 거 안 되지. 컴마, 컴마, 컴마로.
최종 선택에 대한 노골.
한 질문에.
생각
데이트를 몇 번 하고 싶은지 그리고 누구랑 하고 싶은지 말해줘.
<laughs>
이렇게? 컴마 문법.
마지막 데이트 한다면 누구랑 하고 싶어?
뭐 원샷 할 거야?
그러면 희연이랑 해보고 싶어.
어어, 희연이랑 한대.
언니는 마지막 데이트 누구랑 하고 싶어?
광태?
난 광태랑 해보고 싶어.
어? 어떡해.
아, 진짜 무슨 놈이야.
주원이 완전 삐져.
확실하게 나는 이제 유정이다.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아, 갑자기 입맛 떨어져.
주원이 완전 삐졌어 지금.
이미 마음이 좀 많이 돌아서서 저는 X데이트를 하면 많이 흔들릴 것 같고 다시 마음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니 거짓말.
응, 그래서 그냥 차라리 마지막에는
조금 치진 않았어요. 지금 마음이 한 곳으로 좀 정해져 있어? 저한테는 항상 재회를 원하고 그런 마음을 항상 말했는데
뜸들여서.
뜸들이는 거.
그러면 자기가
같은 질문 하고 싶어.
아, 질문 좀 창의적으로 해.
그래.
한쪽으로 치우쳐야 돼.
생각보다 긴장감이 없다 이 진실게임 말이야.
나, 네, 너, 너,
로 인해서. 와!
너.
다의 상처 너무 준다.
아! 깜짝이야!
<laughs> 짜증나.
야, 왜 이래!
승진이 너무 싫어.
질문 잘했다 근데.
저런 게 재밌지. 저거는 칭찬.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질문 해야 돼.
적으로.
저거는 칭찬.
알겠어. 칭찬 스티커?
응.
몇 장?
한 장 반이 아니 0.5장.
X가 너무 아니까 너무 직접적인가 아닌가? 최종 선택에 대한 노골적인 질문 아니라서 이 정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냥 해 질문.
그럼 최종 선택이랑 좀 가깝지 않나?
너무 살이네.
아우.
지금 삐졌대 자기 좀.
응.
좀 너무 노골적인 것 같은데 나.
싫대.
응.
불편하대.
응. 아, 이거 싫대.
둘이 기싸움해. 어, 너무 불편해.
그 질문 자체가 너무 제 최종 선택과 직접적일 수 있겠다
자기 마음 들키기 싫은 거야. 50% 이상인 거야.
그 질문 때
응,
그러니까.
광태 표정이 좀 약간 열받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표정이 좀, 짜증났어.
좀 아쉽던 것 같아요. 둘이 먹고 싶기도 했습니다.
아, 왜 이래 마지막에.
그러면 광태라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그럼 60% 이상이에요?
이제는 선택 이틀 전이야.
<laughs>
충분히 얘기를 해도 돼.
<laughs> 아, 바로 두 번째 질문?
50이면 50 아쉬워.
자기 마음 들키기 싫었던 거야 주원이.
이런 좀 얘기할 필요가 있었나 봐.
난 서경이.
그리고
아, 어떡해, 너무 불쌍해.
그러면
X에게 직접적으로 하는 사람 지금 처음이야.
응.
이 안에서 이성적으로 호감이 많은 사람이 있어?
응, 있어.
왜냐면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없다 했잖아.
야, 주원이 멘탈 겁나 흔들린다.
좀 들었어.
아, 어떡해.
지금 보내면 주원 오빠.
주원 오빠. 그냥 둘이 사귀어라.
X가 다른 사람이랑 잘 돼도 응원해줄 수 있다.
응.
응원? <laughs>
나 들은 것 같은데?
응원?
응원?
이걸로 대답됐어 솔직히.
응.
나는 주원이.
모르겠어. 운다, 어떡해.
아, 왜 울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증명됐어. 이게 마음이 너무 남아있다는 게.
여기 와서 그냥 서울에서부터 나보다 뭔가 마음에 더 들어온 이성이 있었어?
너보다? 이렇게 하지. 서경이, 야, 주원이도 지금 슬퍼.
아,
눈 겁나 촉촉해.
어떡해.
너보다는 없지.
없다고 해주면 안 될까?
말해줘, 진짜 말해주라.
진짜 제발.
너보다? 뭐다? 아니?
어떡해, 진짜.
야, 좀.
내가 주원 오빠 마음에
와, 나 진짜.
아니, 근데 왜 둘이 왜 안 만나? 키스라도 해, 제발! 너보다? 아니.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이 말로 너 돌아와 줄 거지? 이렇게 한 거야, 지금. 내가 알겠어. 너 이거 물어봤어? 알겠어. 내가 진짜 솔직하게 말할게. 그러니까 이제 너도 와야 돼. 이렇게 한 거야.
그니까, 근데 이제 서경이 또 안 가면 그냥
아니, 근데 서경이 이렇게 울면서 절절하게 질문했는데 안 가면 안 되지. 야, 다시 보자.
시간당 먹어야 돼.
야, 근데 주원이도 그렇게 대답하기 힘들었을 텐데.
우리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만나야겠어. 진짜 안 만나면 안 돼.
그래, 솔직히 이렇게까지 했으면 만나라.
응.
유정이한테 미안해서라도.
응.
그냥
아니?
진짜. 또 뭐가.
3년 가까이 지낸 저와 3주 가까이 보낸 유정과 비교했을 때 조금 비교를 할 수 없지 않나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서경아! 네가 물어봤잖아. 그럼 그대로 받아들여, 대답을. 자, 더 이렇게 파고들고 생각을 하지 말고 말이야.
진짜. 아, 너는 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지?
먹지마 질문해야 되니까.
술 먹지 말라고?
응.
질문해야 되니까?
응.
내 여자 챙기는 거야, 뭐야.
나랑 데이트 한 번도 안 하고 나가고 싶으세요?
아니라고 하자, 제발. 서경아, 진짜, 진짜 나 부탁이야.
하면 흔들릴까 봐. 그래서
너랑 데이트하면 내가 흔들리게 되니까.
저 서경 누나.
아, 넌.
아까 주원이 형이 말했던 이성적 호감에 내가 포함됐는지.
아! 아, 진짜 싫어! 아! 아, 너무 싫어.
판을 흔드는 광태. <laughs> 좋대.
좋단다, 야.
저는 X한테 미련이 1도 없다.
이럴 것 같은데.
네.
응.
1도 없다.
네. 일도 없어.
나와 그대는 짧고 굵게 편안함에 이르렀는지.
뭐 그대야 또. 아, 뭐야.
뭐라는 거야?
아, 저놈의
귀여워.
모르는 거야.
지령.
알려줄 수 있어?
괜찮아.
뭔지 알잖아.
아니 진짜로 진짜로
회피형이야.
솔직하면.
회피형이야.
모르는 거래.
진짜 너무 싫어.
아니 그거 말하는 거야?
라고 저한테 말씀하신 게 있어서 그게 어떻게 되는지.
그거 말하는 거야? 어 맞아. 나는 그대로 했어.
아!
내가 생각하는 거랑 누나가 생각하는 거랑 다를지도 모르겠네.
저런 방어적인 저런 멘트.
내일 데이트는 그냥
제가 생각했던 거는 나는 오늘 서경 누나의 데이트에 집중하고 오늘도 동진이 형의 데이트에 집중해라.
또 다를 것 같아. 아, 뭔!
이런 생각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동상이 개쩐다.
자, 진짜.
오.
그럼 나 오늘 데이트 열심히 했어? 응?
동진 오빠? 나는 내 진심을 속인 적이 있다.
동진이 술 마신 것 같아. 어, 맞아. 진심 속였어.
맞아, 맞아.
뭐 모진 눈빛이나 그런 매정한 태도들 이런 거가 퍼센트 다 오빠의 진심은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응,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심 아니라고? 그치.
저는 처음 왔을 때부터 계속 쭉, 쭉 속였던 것 같아요.
어.
모든 것들이 다
모든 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도 본인이 지금껏 힘들었던 것들을 조금 위로받지 않았을까요? 제가 모질게 했던 것들.
위로가 됐어요.
아, 속상해.
저는 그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나 다해.
잘.
우리가 만났을 때 우리 연애의 끝이 뭐라고 생각했어? 어떤 형태일 거라고 생각했어?
결혼이냐 아니면 뭐 끝 이별이냐 이런 걸 물어보나?
아, 그런 건가 본데?
어떡해. 얘네는 이별하고 이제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진실게임에서.
뭔가 사실 다혜는 저한테 한 번도 뭔가 결혼이나 미래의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뭔가 얘기를 해줬던 적이 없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대답을 확실하게 해주지는 않았어서 사실 저는 우리 연애의 끝이 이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거든요. 정말로 걔의 진심이 좀 궁금했어요.
나 눈물 날 것 같아. 왜 이렇게 슬픈 거야?
우리 연애의 끝은 나는 결혼이라고 생각했어.
응?
근데 말 안 했어! 몰랐대, 동진이!
아, 마음이 너무 아파.
근데 왜 약간 피했을까, 그런 얘기를.
결혼이라고 생각을 해.
동진이도 위로받았겠다, 이 말에. 자기 혼자 힘들었을 거 아니야, 다혜는,
그러니까 그 얘기를 꺼내기도 부담스럽다고 느꼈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야 한다고?
이제 알아. 나도 참 미련하다.
보냈어?
또 확인한다. 보냈어? 보냈냐고!
너는 감정을 아니?
그냥 희연이는 그냥 동생이야. 희연이네.
희연이겠지. 에?
그래?
늦었어요.
그래가 뭔 의미야?
이제 대화를 신청하러 오겠죠. 약간 노렸습니다.
아! 왜 이래?
아, 뭐야, 종현이.
아, 깜짝이야. 나 룸메라에서 천진인 줄 알고.
전부 이해해. 이 말에 녹았겠다.
그치. 완전, 아, 나 괜찮겠다. 유정이한테 가도 괜찮겠다.
저에게 뭔가 보여주고 싶은 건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기분이 좋진 않았어요.
너는 좀 뭘 보여줘라, 유정이한테.
그래.
너 눈이 제일 빨개.
또 만져, 또? 또 만지려고?
아! 아, 그만!
공태 표정 진짜 못 숨겨.
거부감이 더 커지고 있는 상태여서
아, 거짓말 치지 마. 자신을 속이지 마, 서경아. 진짜, 제발.
진짜.
아, 이러지 마, 진짜. 아니, 자신한테 솔직해져 봐, 진심.
저는 유정이가 봤을 때 서경을 동태한테 놓아야겠다
아, 그래.
또 와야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놓지 마.
오빠 너무
괜찮아, 어차피
<laughs> 어차피 잘해. 진심 셔터 개빨리 내렸네.
진짜.
뭐?
말해주겠다.
오.
창정이. 아, 창정이래.
저기 창진이 기다리고 있어.
<laughs> 창진이. 기다린다.
창진 오빠 기다리고 있어. 창진 오빠가 너 오래 기다렸어.
민영이 사랑의 큐피트였고. 창진 오빠가? <laughs>
이리 와봐.
창진 오빠 기다리고 있어.
<laughs> 웃기냐.
창진 오빠가 너 오래 기다렸어. 너무 싫었어.
자존심.
그럼 내가 내 이야기를 해볼게.
아, 감정적이야. 진심 창정. 아니, 창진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
자세가 너무 근데 안 굽혀가 창정이가.
좀 마음만큼 표현을 잘 못한 것 같아서.
아, 창진이가.
얘는 뭔가 그래도 유정이 좀 눈치를 챈 것 같지 않아?
<laughs> 왜 이렇게 창정이라고 하냐.
난 진호 오빠랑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유정이도 얘기하고 싶었대.
보고 싶어서 와서 잘해줘.
와우.
나도 이야기하고 싶었어.
막 이제 표현해버려요.
짧은 시간인데 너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기도 했고 솔직히.
아휴. 인생까지?
<laughs> 아니, 근데 나 지금 웃긴 거 뭔 줄 알아? 아까 분명히 그랬잖아. 서경이보다 없다며. 근데 뭘 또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인 거야.
그러니까 다들 미쳐 돌아간 건가?
모르겠어. 그냥 그만하자. 그만 얘기하자. 아니, 종현이 눈이 비어있어. <laughs> 개웃겨.
왜 좋은지 알지?
날씨 요정.
아, 지겨워, 날씨 요정.
근데 인정한 이유가
클로저?
이렇게
뭔가 진짜 진정한 마무리가 마무리일 거라고.
클로저?
저랑 사귀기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내가 이 세를 들어가.
영어유치원 출신인가?
이제 나만한 남자 못 만난다.
에? 뭐야, 멘트 뭐임?
조금 기특하겠다.
구려.
원래.
아니, 봐봐. 얘 또 희연이 얘랑 데이트할 땐 옷 진짜 구리긴 했다. 그치? 아쉬운 건 있겠지.
어떤 노래는 인디 아닌디
어딜 봐도 다행이야. 짱.
너무 예쁘다.
아닌디 안보이.
16원 5회 만에 여기 와서.
우나?
좀 답답한 것 같아, 마음이.
저 바꿔 5회원으로.
엥?
아, 지랄하지 마, 진심!
미안한데 너가 바꿔주세요.
아, 분위기 좀 읽어, 희연아.
혹시 내가 뭐 또 잘못했어?
그쪽도 피차 1번이야. 뭐하러 그런 얘기를 입 밖으로 꺼내냐. 안 그래?
응.
솔직히 채연이는 그 말 할 줄 몰라서 안 하냐고. 아, 흥미 너무 내려가.
아무 생각 없이 뱉었던 설렌다라는 말
동진 오빠랑 계속 데이트를 하면서
계속했잖아. 문자도 계속 보내고.
그냥 들어.
그래서 나
같이 밤바다를 본 날 뭔가
아!
그날 처음으로 오빠한테 좀 설렜던 것 같아.
왜 이래?
응.
설렘무새야, 뭐야. 혜연이. 어, 운다, 혜연이.
아, 예쁘다.
그니까.
눈 웃는 모습 좀 예쁘긴 해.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응 이렇게 있는 거 말고 약간 이렇게.
그게 할 소리야?
에? 이건.
무서워, 근데 좀 저 반응.
그 눈은 어떤 애냐 그럼?
우는데 저 반응.
응.
지금
휴지도 안 줘, 심지어.
야, 휘연이도 우는데?
왜 울어?
왜 울어?
그러니까 약간 마지막이라고 생각돼서 휘연이가 눈물이 난 걸 수도 있어.
음.
무슨 문자?
헉!
왜, 그럼 데이트 한 번 더 하네.
벌써 끝이야?
마지막 데이트 나오네.
동진이랑 하겠네, 그럼 혜연이는.
얜 동진이 나랑 하지.
마냥 즐겁게가 안 되는 거야. 지금 감정들이 좀 쌓여 있었잖아. 오해, 엔나 그런 게. <laughs> 풀 것들이.
근데 내가 그때 이런 이런 모습
종료됐다고요. 왜 안 나가? <laughs> 종료됐는데 말을 안 들어.
제작진 이제 또 문자 한 번 더 올 때.
레디?
아! 야, 둘이 어떡해! 야, 너무 귀여운데? 민영 상조?
제가 보는 마지막 미소일 수도 있다고
빙상 데이트?
와.
생각하고 좀.
어, 울지마. 야, 주원이도 울어.
모르겠다, 내가 왜 이러는지.
일단 마지막 나는 창진인 것 같아.
유정이는, 어, 그치. 유정이는 지금 창진이한테 기회 주고 싶은 거야. 근데 주원이만큼 시너지가 안 나오는 거야. 창진이가 기회를 계속 주는데도.
음.
그러니까 창진이가 문제고 그냥.